지난 구월 일일에 우리 대학에 부임하셨습니다. 어, 이제 그 학교 생활을 이제 막 시작을 했는데요. 앞으로 화학과 및 어, 한림대학교의 발전을 위해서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는 그런 교수님이십니다. 그러면 어, 오늘 화학과 이호재 교수님께서 아마 나노코팅 관련해서 말씀해 주실 텐데 여러분 어, 뜨거운 박수로 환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나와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화학과 이호재입니다. 어, 우선 이렇게 학교의 훌륭한 교수님들이 모인 자리에서 발표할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마스크는 뭐 어찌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마스크는 좀 편하게 벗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제가 발표할 주제는 분자의 자가조립을 이용한 나노 코팅 및 세포 피포화입니다. 어, 제가 화학과이기 때문에 화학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화학이라고 하면 흔히 이제 흰색 실험 가운을 입고 양손에 알록달록한 용액을 들고 있는 과학자를 떠올리실 겁니다. 그리고 두 용액을 섞었을 때 실험이 시-, 성공한다면 새로운 용액으로 변한 <clears throat> 물이, 어, 용액이 나타나게 되고, 만약 실험에 실패한다면 펑 하는 소리와 함께 연기가 자욱한 실험실을 떠올리실 겁니다. 어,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모습은 십팔 세기의 화학 실험실입니다. 어, 십팔 세기라고 하면 미국에서는 독립전쟁을 했을 시기고 우리나라에서는 사도세자의 아들인 정조가 조선을 통치할 때입니다. 엄청 오래전 일인데요. 안타깝게도 삼백 년이나 지난 지금 화학은 아직도 드라마나 영화에서 이런 모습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똑같이 용액을 섞고 흰색 연기가 나고 불이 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께 오늘날의 화학, 이십일 세기 화학은 과연 어떤 걸 연구하는지 잠깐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국제화학기구인 아이유팩에서는 화학을 기반으로 한 떠오르는 열 가지 기술을 발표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자면 블록체인 기술, 합성생물학, 그리고 토양 정화기술, 그리고 코로나 백신 때문에 유명해진 알엔에이 백신이 있습니다. 어, 이 외에도 여섯 가지가 더 있지만 대부분 정보기술을 포함한 생명공학기술, 그리고 환경을 보존하는 기술까지 우리 사회가 꼭 풀어야 할 숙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어, 저희 연구 분야가 이 열 개 중에 하나와 정확하게 일치한다면 연구비도 많이 따고 재밌게 연구를 할 수 있겠지만 안타깝게도 정확하게 일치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키워드를 잘 살펴보면 상당 좀 겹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키워드가 코팅, wettability, 이 싱글 셀이 바로 제가 연구하는 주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세 가지 키워드 중에서 두 개인 코팅과 싱글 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먼저 코팅이라고 하면 나, 낯서실 수도 있는데 물체 겉면을 수지 따위의 얇은 막으로 입히는 일을 말합니다. 그리고 친절하게 사전에서 화학과에서 하는 일이라고 이렇게 네, 화학이라고 명시를 해줬습니다. 그럼 나노 코팅은 무엇이냐? 물체 겉면을 백 나노미터 두께의 얇은 막으로 입히는 일입니다. 그래서 백 나노미터라고 하면, 어, 흔히 생각이 잘 안 드실 텐데 우리의 머리카락의 두께가 평균 백 마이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백 나노미터는 머리카락 두께의 천분의 일 정도 되는 얇은 두께입니다. 그래서 우리 눈에는 당연히 보이지 않습니다. 어, 저는 이렇게 눈에 보이지도 않는 얇은 코팅막을 만들기 위해서 폴리페놀이라는 물질을 사용합니다. 폴리페놀은, 어, 잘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설명을 드리자면 이렇게 육각형처럼 생긴 구조에 알파벳 오에이치라는 팔이 여러 개 달린 구조를 말합니다. 사실 이 폴리페놀은 우리에게 상당히 익숙한 분자입니다. 우리가 차를 마시거나 와인을 마실 때 혹은 껍질이 있는 과일을 먹을 때 떫은 맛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이 떫은 맛이 바로 폴리페놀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폴리페놀은 항균 효과가 뛰어나고 항산화 효과도 있고 체내에서 생리활성 물질로 사용되기 때문에 건강 보조 제품에도 많이 들어가는 먹을 수 있는 물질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폴리페놀 중에서도 여기서 보시면 가장 큰 분자인 tannic acid라는 분자를 사용해서 나노 코팅을 합니다. 이 tannic acid라는 분자를 철 삼가 이온과 물에서 섞어주게 되면 용액이 보라색으로 변하면서 물속에 들어있던 모든 물체 표면에 십 나노미터 두께의 얇은 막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 모든 코팅 과정이 십 초 안에 끝납니다. 어, 반응 시간 말고도 이 방-, 코팅 방법이 획기적인 이유는 기존의 코팅 방법들은 옆에 보시는 key and rock 모델처럼 우리가 코팅하고자 하는 물체와 코팅해야 되는, 어, 코팅 막에 들어가는 재료가 상당히 연관성이 있어야 됩니다. 즉, 나무를 코팅하기 위해서는 나무 전용 코팅제를 사용하여야 되고 유리를 코팅하기 위해서는 유리 전용 코팅제를 사용해야 합니다. 만약 나무에 유리 전용 코팅제를 사용하게 된다면 코팅이 되지 않고 코팅막이 떨어져 나가게 됩니다. 하지만 이 tannic acid와 철이 사용한 코팅 방법은 어, 어떤 물체든 다 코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획기적으로, 어, 처음 발표된 지 십 년이 채 안 됐지만 정말 큰 연구 분야를 개척해서 연구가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획기적인 연구가 어느 날 갑자기 튀어나온 것은 아닙니다. 약 삼십 년이라는 기초 연구가 뒷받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잠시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 캘리포니아주 산타바바라 대학에 있는 웨이트 교수는 학교 바로 앞에 해변가가 있기 때문에 산책을 하다가 홍합을 발견했습니다. 이 홍합이 바위에 붙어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파도가 쳐도 홍합이 바위에서 떨어지지 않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신기한 나머지 홍합을 뜯어다가 연구실에서 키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연구실에서 키워보니 보시면 이렇게 실이, 홍합에서 실이 나와서 물체 표면에 붙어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이 실을 잘라서 더 분석을 해보니까 단백질이었고 지금은 이 단백질을 홍합 접착 단백질이라고 부릅니다. 이 단백질을 분석을 해보니 일반 단백질에서는 볼 수 없는 도파라는 아미노산이, 아미노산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었습니다. 이 도파라는 친구를 보게 되면 똑같이 육각형 고리에 알파벳 오에이치 팔이 두 개 붙어있는 폴리페놀 구조입니다. 일반 단백질에는 없는 이 도파가 홍합 접착 단백질에 많은 것을 보고 이 아미노산만 따로 주-, 준비하여서 실험을 해보니까 정말로 접착 능력이 있었습니다. 또 연구자들은 또 한 가지 새로운 사실을 알아냈는데요. 이 접착, 접착 단백질에는 철 삼가 이온이 소량 들어있는데 이게 도파라는 아미노산과 사-, 상당히 강한 상호작용을 하면서 단백질의 접착 능력을 상당히 증가시켜줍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홍합의 친구는 아니지만 같은 해양생물인 멍게 같은 경우엔 이 오에이치로 된 팔이 두 개가 아닌 세 개짜리 분자를 사용하여 바위와 접착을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밝혀진 바로는 오에이치가 두 개인 것보다는 세 개인 게 더 접착 능력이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연구자들은 이렇게 여기 보시면 육각형 고리에 오에이치 팔이 세 개가 달려있는 pyrogallol이라는 분자가 무려 세 개나 달려있는 이 탄닌산, tannic acid라는 분자와 철 삼가 이온을 섞어주면 홍합 접착 단백질처럼 접착성이 있는 물질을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섞어주니 어, 보라색 아주 작은 입자가 생기면서 접착 능력 또한 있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보라색 작은 입자가 물속에 들어있던 물체 표면에 달라붙으면서 얇은 코팅막을 형성할 수 있게 됩니다. 어, 이 방법은 또 생체 친화적입니다. 탄닌산과 철삼가 이온은 모두 에프디에이에서 승인한 인, 먹어도 인체에 무해한 물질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코팅 방법으로 살아있는 바이러스를 코팅하거나 살아있는 세포를 코팅하거나 혹은 우리가 임플란트라고 흔히 하면 이 전체의 모습을 떠올리시는데 이 나사가 박히는 부분이 사실은 임플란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 임플란트 부분을 코팅하게 되면은 체내에 들어갔을 때 염증 작용을 탁월하게 줄여줍니다. 이렇게 기초적인 연구도 많이 진행되어 있고 또 실용적으로 상업화가 많이 진행된 연-, 연구입니다. 실제로 상업화가 많이 진행된 주제를 보자면 이 생체 친화적이기 때문에 의료용 접착제로 많이 사용되어 있고, 되고 있고 실제로 어, 모 기업에서 상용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서림 방지도 가능합니다. 단순히 코팅한 십 나노미터 두께 코팅막을 만들었을 뿐인데 한쪽은 김이 많이 서리는데 코팅이 된 쪽은 김이 하나도 서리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예는 조금 더 우리에게 친숙한데요. 어, 만약 우리 마트에 가셔서 보셨을 분도 계실 겁니다. 이 계란에, 계란 껍질에 이 나노 코팅을 적용한 건데, 이 코팅을 하게 되면 tannic acid가 항균 효과가 있기 때문에 계란 표면에 있는 살모넬라 균을 다 죽입니다. 그래서 살모넬라 균이 없는 계란을 유통시킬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기초 연구도 가능하고 응용도 가능한 이런 코팅 기술을 연구하다 보면 한 가지 욕심이 생깁니다. 폴리페놀이 아닌 다른 분자로도 똑같이 모든 물체를 코팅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세상에 유일한 건 없듯이 저는 좀 열심히 연구를 한 끝에 한 분자를 찾았습니다. 이 바로 trimesic acid라고 하는 이렇게 생긴 분자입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설명드린 tannic acid와 비교를 해보자면 이 수소 결합을 할 수 있는 파란색 부분이 공통적으로 존재하며 육각형 고리도 공통적으로 존재합니다. 그리고 금속 이온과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이 빨간색 부분도 공통적으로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trimesic acid라는 분자를 철 삼가 이온과 똑같이 수용액에서 물속에서 섞어주게 되면 이번에는 보라색이 아닌 주황색의 접착 능력이 있는 입자가 형성되고 똑같은 방식으로 물체 표면에 붙어서 얇은 나노 코팅 막을 형성하게 됩니다. 실제 데이터를 보시면 네, 이렇게 두 용액을 섞어주게 되면 보라색 입자가 생성되게 되고 한 번에 십 나노미터 두께 얇은 코팅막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현재까지 알려진 바로는 폴리페놀을 제외한 어, 유니버설 코팅, 즉 모든 물체를 코팅할 수 있는 어, 새로운 분자 중에 유일하게 밝혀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열심히 연구하는 나노 코팅 기술을 싱글 셀이라는 키워드에 접목시켜서 single cell nano encapsulation, 우리말로는 세포 피포화라는 연구를 또 하고 있습니다. 세포 피포화 기술은 살아있는 세포의 표면을 백 나노미터 두께 얇은 막으로 코팅하여서 세포의 물질 대사를 제어 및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 세포를 강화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 데이터를 보시면 이 초록색 원이 우리가 효모, 빵이나 맥주를 만들 때 사용하는 효모세포입니다. 그리고 여기 빨간색 링이 제가 만든 코팅막입니다. 이렇게 세포 하나하나가 얇은 코팅막으로 잘 쌓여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발표를 하면 특히 바이오를 전공하시는 교수님들께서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어, 멀쩡히 살아있는 세포를 왜 코팅으로 싸서 괴롭히느냐. 세포를 강화시키는 방법에는 유전, 유전공학이라는 아주 좋은 방법이 있다. 유전공학과 너가 하는 세포 피포화의 차이점이 무엇이냐, 이런 질문을 항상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고민을 하다가 이런 비유를 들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사진을 준비했습니다.
이제 유전공학이라고 하면은 유전자를 변형시켜서 세포의 생화학적 기능을 강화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영화 슈퍼 그 캡틴 아메리카에 보는 주인공처럼 원래는 근육도 없고 비실비실한 사람이었지만 유전공학을 통해서 이렇게 근육도 좋아지고 시력도 좋아지는 슈퍼 솔저로 탄생하게 됩니다. 이게 생화학적의, 생화학적 기능 강화시키는 유전공학이라고 하면 세포 피포화는 아이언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는 사람은 그대로입니다. 변한 게 하나도 없지만 겉에 상당히 좋은 기능성 수트를 입음으로써 사람을 슈퍼히어로로 바꿔줍니다. 세포 피포화 기술은 어, 세포는 그대로 있고 겉에 외골격을, 좋은 외골격을 입혀줌으로써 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또 가장 큰 차이점은 아무리 생화학적 기능이 좋아져서 근육량이 증가해도 날카로운 칼이나 총에 맞으면 다치거나 죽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외골격을 입혀주게 된다면 어, 상당히 강한 물리화학적 외부 스트레스에 의해서도 세포가 죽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포 피포화를 이용한 대표적인 연구 분야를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첫 번째는 유니버설 블러드, 적, 적, 범용성 적혈구 개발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인간의 혈액형은 쉽게 분류했을 때 A형, B형, 에이비형, O형 이렇게 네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적혈구 표면에 있는 항원 때문인데요. A형 같은 경우엔 A 항원이 있고 B형 같은 경우에는 B 항원이 있고 에이비형은 A, B 두 개가 가지고 있고 O형은 아무 항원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O형 같은 경우는 다른 모든 혈액형에 수혈을 할 수 있지만 에이비형 같은 경우에 자가 수혈밖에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O형은 피가 항상 부족하고 에이비형은 조금, 어, 조금 남습니다. 뭐 사실은 모든 피가 다 부족하긴 합니다. 그래서 연구자들은 이 피가 부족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범용성 적혈구, 즉 혈액형에 상관없이 모, 수혈할 수 있도록 하는 적혈구를 개발하고자 했습니다. 네, 유전공학적으로도 이 항원을 잘라내서 범용성 적혈구를 개발할 수 있지만 상당히 비용이 많이 들고 공정이 복잡합니다. 그래서 상용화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세포 피포화 기술로 어, 적혈구 표면에 있는 항원인 단순히 코팅막으로 덮어주는 행위 자체로 범용성 적혈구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어, 두 번째 예는 cryopreservation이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세포의 유전 정보를 장기간 보존해야 될 때는 세포를 세포 통째로 얼려버립니다. 얼릴 때는 급속 냉각을 하기 때문에 세포가 죽지 않고 잘 살아남는데 문제는 해동 과정에서 세포 주변에 얼음 결정이 점점 커지면서 세포의 막을 망가뜨려서 세포가 죽게 됩니다. 이 물리적 충격에 대비하지 못해서 죽는 현상인데 세포 피포화로 세포를 코팅하게 해준다면 이 얼음 결정이 세포 막을 망가뜨리는 행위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준비한 것은 장내 미생물 전달인데요.
어, 최근 이천십칠 년부터 장내 미생물이 인간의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많은 연구 결과가 보고되고 있고, 좋은 장, 미생물을 우리 장으로 전달하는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시, 어, 수술을 제외하고 가장 간단한 방법은 이 장내 미생물을 먹어서 전달하는 것인데요. 여기는 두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그 위에 들어가게 되면 위액이 강한 산성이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많이 죽습니다. 그리고 살아서 일부가 장까지 가더라도 장에 있는 원래 살던 미생물의 공격을 받아서 상당수가 정착하지 못하고 죽어버립니다. 이를 해결하고자 장내 미생물을 이렇게 코팅하여서 먹어주게 되면 위에서 위액으로부터 상당히 생존율이 높-, 높아지게 되고 장까지 살아 내려가서도 원래 살던 미생물에게 공격을 받아도 살아남을 수 있게 되어서 장내 미생, 그러니까 장에 정착할 확률이 상당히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연구는 최근에 엠아이티나 하버드에서도 어, 시작이 돼서 조만간 한 십 년 정도 지나면 정말 좋은 연구가 나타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발표를 정리해드리자면 어, 저는 나노 코팅 기술을 기반으로 하여서 살아있는 세포를 코팅하는 single cell nano encapsulation이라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어, 비록 이 연구 분야가 시작된 지 이십 년이 채 안 됐기 때문에 어, 유전공학에 비해서는 역사도 짧고 연구도 많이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어, 좋은 연구를 계속하다 보면 언젠가는 세포를 강화하는 기술의 하나로 세포, 유전공학과 비슷한 위치에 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저는 오늘 발표드린 코팅 방법 외에도 다양한 물질과 다양한 방법으로 나노 코팅을 하는 연구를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학교에서 학교 교수님들께서 코팅이 필요하신 분이 계시다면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어, 예, 어떻게든 해결책을 찾아서 좋은 연구 결과를 얻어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화학과에는 저 말고도 다섯 분의 훌륭한 교수님이 더 계신데요. 어, 최근에 어, 의기투합하여서 어, 총 과제 이십억 이상의 집단 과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뭐 삼성 미래기술 육성재단에서 운영하는 삼성 미래기술 육성 사업과 한국연구재단에서 운영하는 비알엘 그리고 비케이이십일도 팀으로 주-, 준비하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학교에서도 화학과에 대한 많은 지원과 격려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